고린도전서 3장 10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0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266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266페이지 고린도전서 3장 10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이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네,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에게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떻게 헌신하고 성장하고 자라는가에 대해서 잠시 동안 주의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마치 집을 짓는 것 같습니다. 집을 지을 때 어떻게 짓습니까? 먼저 기초터를 잡습니다. 기초터를 단단히 잡고 난 뒤에 여러 가지 시멘트와 재료를 사용해서 집을 층층이 쌓아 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집을 세우는 것과 같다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5절에 보면 우리 자신도 산돌처럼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야 됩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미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나님을 평생에 섬기고 오자는 게 마치 저렇게 집을 짓는 것과 같다고 오늘 비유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집을 지을 때 어떻게 지어야 됩니까? 집을 잘 좋은 재료로 잘 지어야지만이 집을 아름답게 건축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먼저는 참된 기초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집을 지을 때는 기초공사를 잘해야 됩니다. 기초공사를 튼튼하게 해야지만이 그 집이 제대로 세워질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교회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됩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기초가 됩니다. 우리의 삶의 기초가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됩니다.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됩니다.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로 삼았으니 견고한 기초돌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라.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초돌이신 우리의 기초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로서 그 건물의 머릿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성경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을 마치 건물을 세우는 것으로 비유합니다. 이 신앙의 기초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건물의 머릿돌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점점 자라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갑니다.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삼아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목적과 삶의 이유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를 늘 생각과 말의 행동의 초점으로 삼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우주를 창조하신 위대한 조물주 하나님이십니다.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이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삶의 기초가 될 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온전히 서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삶의 기초가 되려면 그분이 누구인가 알아야 됩니다. 그는 만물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라. 예수 그리스도가 전능한 창조주임을 깨닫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육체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그분은 만물을 만드신 조물주 하나님이라 불렸습니다. 그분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분은 전능자이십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어디 계십니까? 주 예수를 믿으면 온 땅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영혼 속에 들어오십니다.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 속에 늘 함께 하십니다. 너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라. 예수 그리스도 위대한 창조주가 우리의 영혼 속에 함께 영원토록 평생 거주하시고 동행하신다는 것을 믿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삶의 기초를 예수 그리스도께 두고 살아야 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삶의 방법, 삶의 이유, 삶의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속죄의 기초가 되십니다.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치료의 기초가 되는 줄 믿습니다. 저가 채찍에 맞으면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 성경 말씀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능력의 기초가 되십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지혜와 능력과 권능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데려가 있는 자가 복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성도들의 축복의 기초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영생의 기초가 되는 줄 믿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여주셨사오니 주 앞에는 내게 기쁨이 충만함이라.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생명의 기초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기도 응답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고 응답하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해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데 이 말은 늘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면서 살아간다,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창조주의 이름이요, 전능자 이름이요, 권세의 이름이요, 만물이 그 이름 앞에 복종해야 되기 때문에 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아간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최근에 도미니카에 큰 축제가 열렸는데 앤드루 팔로라는 목사님이 나오셔서 도미니카 많은 시민들을 모아놓고 축제를 열린 가운데 갑자기 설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복음을 선포하면서 도미니카의 사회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된다. 그래서 많은 의사들과 미용사들이 참여해서 카드를 나눠주면서 의료봉사를 하고 또한 서로 도와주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가 된다, 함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사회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의 기초, 우리 인간 삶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가 될 때 그 사회가 든든히 서갈 수가 있습니다. 내게 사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라. 살든지 죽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높임을 받고 존귀함 받도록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삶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가 된다. 이 말은 어찌하든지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라. 왜냐? 위대한 창조주가 인간의 육체를 입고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대신 처벌을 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속량해 주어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그래서 우리가 직장에 다니고 밥을 먹고 거동하고 숨쉬며 가족을 돌보고 호흡하고 운전하는 매 순간순간 삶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살아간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삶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집을 지을 때 기초를 잘 다져야 되는데 이 기초는, 신앙의 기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됩니다. 그러면 집을 지을 때 기초를 잘 다졌으면 어떤 재료로 집을 세우는가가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여기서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집을 지었다, 이 말은 아주 값진 재료를 사용해서 정성껏 집을 지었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또한 금과 은과 보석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나무나 풀이나 집은 쉽게 타고 쉽게 상하지 않습니까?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신앙의 집을 지어라, 이 말은 영원히 변치 않는 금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신앙생활 해라, 그런 뜻입니다. 이사야 40장 3절에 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영원하도다. 누구든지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그 집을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은 집을 짓는 것 같은데 금과 은과 보석 같은 재료로 신앙의 집을 지어라 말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 영원히 변치 않는 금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교회에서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하며 서로 섬기며 기도하고 중보하며 주의 이름을 전파하는 귀한 헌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이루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행동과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통해서 헌신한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천국의 집을 짓는 재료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의 간증을 들어봤는데 천국에 올라가니까 각 사람 성도들의 집이 있답니다. 근데 천국에 세워지는 집은 이 땅에서 어떤 재료를 올리는가에 따라서 그 집의 크기와 모양이 바뀐다고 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면 그것이 천국 집에 집 짓는 재료가 되어서 그 성도의 집은 아름답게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천국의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짓는 것과 같다는 걸 기억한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배하기를 힘을 써야 됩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에 힘을 쓰고 함께 모이는 일을 절대 소홀히 하지 말고 서로를 격려하고 더욱 힘써 모이도록 합시다. 히브리서 10장 25절 쉬운 번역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짓듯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아름답게 세워가려면 모이기를 힘써 예배하기를 힘쓰고 예배에 성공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며 그것을 확인하려고 날마다 성경을 연구했다는 것처럼 늘 성경을 읽고 듣고 묵상하며 예배하기 힘쓰고 기도 생활에 힘쓰는 것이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짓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며 예배에 힘쓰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알고 묵상하고 통독하는 데 힘을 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열심 어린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금과 은과 보석으로 우리의 신앙의 집을 세운다, 이 말은 열심을 내서 신앙생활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금과 은과 보석은 귀한 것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그분을 헌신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집을 아름다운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금과 은과 보석으로 신앙의 집을 지으라, 이 말은 연단받은 믿음, 정금 같은 신앙을 가져라, 그런 뜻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에 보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해도 없어질 금보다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 나타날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 땅에 시련과 고난과 역경과 아픔과 질병과 장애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우리의 믿음을 불로 연단하여 금보다 귀한 믿음으로 만들어주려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련과 고난과 역경 앞에서도 우리가 불같은 믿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연단받은 믿음, 헌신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사도 바울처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믿음으로 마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의 집을 지을 때 이처럼 열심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참여하며 연단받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섬기는 것은 금과 보석으로 집을 짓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할 때 어떤 사람은 나무로 풀고 집으로 집을 짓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무나 집이나 풀은 어떻게 됩니까? 쉽게 불타서 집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짓는다, 이 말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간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에 따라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 젖먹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며 시기하고 판을 만들어 싸우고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처럼 행동할 때 이것이 바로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신앙의 집을 세우는 것 같습니다. 이런 집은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마지막 하나님의 공력의 심판이 올 때에 불타서 없어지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상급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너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앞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우리의 신앙생활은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짓듯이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미지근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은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마치 자기의 신앙의 집을 세우는 것과 같다, 그런 뜻입니다. 미지근한 신앙은 어떻습니까? 마태복음 25장에 오면 미련한 다섯 처녀는 미지근한 신앙을 가지고 있다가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이 미지근하게 피곤하여 깊은 잠에 취하다가 베드로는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제자들은 주님이 잡히실 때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니골라당의 행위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또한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신앙의 집을 세우는 것입니다. 니골라당은 어떤 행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떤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 마음대로 살아라. 니골라당 가운데 하나가 구원파와 또한 오늘날 문제되고 있는 이만희 씨가 아닙니까? 이런 잘못된 신앙을 쫓아 살아가는 것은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마치 자기의 집을 짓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재료로 금과 은과 보석처럼 열심과 열정으로 예배하고 기도하며 헌신하여 충성하여 우리의 신앙의 집을 세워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심판하기 때문입니다. 집을 지으면 어떻게 됩니까? 먼저 기초를 세우고 어떤 재료로 집을 짓든지 나중에는 준공검사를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법에도 준공검사를 하지 않고 그 집에 들어가 살면 어떻게 됩니까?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건물을 다 지었으면 우리나라에서도 건물이 잘 만들어졌는가 준공검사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 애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미하고 주님을 섬기는 것이 마치 신앙의 집을 세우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이 검사한다는 것입니다. 13절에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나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입니다. 공적이란 말은 그 사람의 행동, 그 사람의 삶을 뜻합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심판하십니다. 그 심판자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사망과 음부 열쇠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하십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로마서 14장 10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신앙의 집을 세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불 가운데서 부끄러운 구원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헌신한 것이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지은 것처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러한 헌신과 노력과 수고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에 따라 책대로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라. 이 말은 집을 지을 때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집을 지었으면 불이 지펴졌을 때 그 집이 타겠습니까? 잘 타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집을 지었다면 불시험을 통과할 수 있겠습니까? 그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진 집은 불타서 해를 받는 것처럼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헌신과 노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만 천국에 이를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마지막 날 하나님 물어보십니다. 내가 너에게 준 생명과 시간과 물질과 환경과 여건을 어떻게 사용했느냐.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우리의 삶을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마치 금이나 음이나 보석으로 신앙의 집을 짓는 것처럼 주를 향해 열심을 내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왜냐하면 선악간에 행한 대로 심판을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날 우리의 신앙의 집에 대한 준공검사가 있습니다. 우리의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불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 달란트를 다 나눠줬는데 2달란트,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배로 남겼습니다. 하지만 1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됐습니까? 게으르고 나태해서 자기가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마지막에 와서 무엇이라 말했습니까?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 내쫓으라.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있으리라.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한 명도 전도하지도 않고 예수 그리스도 믿고 의지하는 것을 세상에 나가서 부끄러워하고 하나님을 믿는데 신앙생활은 미지근하게 한 사람, 이것은 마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자기의 신앙의 집을 건축한 사람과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금이나 은이나 보석같이 헌신과 노력으로 우리의 신앙의 집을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열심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마지막 날 하나님의 불심판을 통과하고 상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열심을 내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온 자는 별과 같이 빛나리라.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마지막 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가에 따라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스러워해야 됩니다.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끄러워하면 안 됩니다. 교회 다니는 걸 부끄러워하면 안 됩니다. 도리어 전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마지막 날 심판의 기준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존중히 여겨서 열심으로 신앙생활 한 사람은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지은 사람처럼 하나님께 큰 상을 받고, 하나님을 멸시해가지고 미지근하고 게으르게 신앙생활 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집을 지은 것 같아서 마지막 날 하나님의 불심판을 받아서 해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상급을 바라고 열심을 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을 상을 위해 달려가라. 마치 운동선수가 상급을 바라고 힘쓰고 애를 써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노력하고 애를 쓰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도 천국의 상급을 바라보고 열심으로 헌신하고 충성하고 노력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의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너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의 수준은 어떤 것입니까? 대충대충 그냥 신앙생활해라. 이것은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신앙의 집을 짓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미지근한 신앙을 싫어하십니다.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열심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의지하고 섬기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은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지은 것 같습니다. 이기는 자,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라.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우리 야고보서 1장 12절 말씀 우리 새 번역 다 같이 우리 고백하겠습니다. 시험을 견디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의 참됨이 입증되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놀라운 상급, 말할 수 없는 상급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성령 충만한 신부가 되어서 주의 말씀을 선포하며 헌신하고 충성하여 하나님께 인정받는 큰 상을 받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원하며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마치 집을 짓는 것 같습니다. 집을 지을 때 기초를 잘 세워야 됩니다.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삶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집을 지을 때 어떤 재료로 집을 짓는가가 중요합니다. 나무나 풀로 집으로 집을 세우면 마지막 불심판 때 다 타서 해를 받습니다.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지어라. 오늘 성경에 말씀합니다. 열정과 헌신과 믿음과 수고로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주 앞에 헌신함으로 정말 금과 은과 보석으로 우리의 신앙의 집을 세우듯 열심으로 주님을 섬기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마지막 날 하나님의 불심판에 상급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해달라고 주의 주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의.